루갈과 듀오론, 아, 배틀카드 뽑기를 다시 한번 시작하겠습니다. 아, 지난번에 완전 망해가지고 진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 개도 정말 스킬카드, 옵션카드, 세트카드 뭐고 떠나서 진짜 한 개도 안 나왔어요. 와, 승질나서. 원래 저는 뭐 이렇게, 이렇게 뭐 과금 이렇게 때리고 이런 유저가 아니어서 큰 기대는 하지 않고 뭐 한 번씩 루비 모이는 대로 하고 있는 있지만 이건 진짜 완전 너무 심한 것 같아서 한 번 더 뽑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억울해서요. 지난번 영상 참고해주세요. 와, 보면 뒷박 완전 빡치실 겁니다. 음, 자, 무료 소환은 제가 눌렀네요. 와, 이것도 그걸 해야 되나? 재물을 저번에 재물했다가 재물에서 뭐 이것저것 나오고 완전 망했었죠? 재물을 한 이십 개, 삼십 개만 돌려봅시다. 돌려보고 재물에서 막 터지면 뽑기를 여기서 중단하는 거야. 재물에서 터진 거 뽑으면 저번처럼 아무것도 안 줄 수가 있죠? 그럼 진짜 완전 망하는 거니까. 자, 재물로 한번 운을 점쳐봅시다. 재물에서 망해야 본뽑기에서 좀 뭐가 나올 것 같으니까요. 하나, 둘, 셋, 뿅. 음. 핫! 배틀카드는 이걸 모르겠어. 이거 막 불타오르고 이런 게 없으니까 뭐가 좋은 게 나온지를 모르겠어요. 음? 어떻게 하지? 불타오르는 거 없으니까 스킵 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, 스킵! 뭐야, 저건 나오네. <laughs> 이거는 성공했다고 할 수 없죠? 자, 한 번만 더 해봅시다. <clears throat> 재물카드가 또 망하면 본뽑기 가는 겁니다. 갓! 노란색? 빨간색, 노란색 뭐가 좋은 거지? 어, 이것도 망했는데? 자, 스킵 한번 가볼까요? 하나, 둘, 셋, 뿅! 뭐. 와, 저 제대로 망했는데? 뭐, 렉! 렉 싫어요. 아, 그냥 선물이잖아, 이건. 자, 삼십 번 하기로 했으니까 마지막으로 한 번 더. 하나, 둘, 셋, 뿅! <clears throat> 이제 여기서 망하면 이제 딱 본뽑기 가는 거야.
저번에 본 뽑기에서 완전 이제 여태까지 킹오브파이터 하면서 이렇게 망했던 적이 한 번도 없어가지고 와, 큰일 났네. 세 번째 뽑기를 하지 말걸 그랬나? 자, 무지개가 뭐 하나 나왔죠? 이 번인가? 하나 둘 핫! 음, 뭐야. 저런 거 하나는 괜찮지 않을까요? 루갈 옵션 카드만 좀 나와줘라. 아, 진짜 너무한, 너무하는 거잖아 진짜. 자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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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행됩니다. 자, 여기에 그게 있죠? <clears throat> 음, 뭐야? 아, 이거 듀오론 스킬 카드구나. 이거 오메가 루갈 전용이네. 아, 루갈 전용이 아니라 오메가 루갈이구나. 물리피해 육십 퍼센트 증가. 와우. 자, 어쨌든 이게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뭐 안 나오면 강제로 확정이라도 뽑아야지 뭐. 오메가 루갈 살리려면요. 그죠? 저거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시작해볼게요. 핫! 하나 둘 셋 뿅! 자, 기도하는 마음으로 뽑아 봅시다. 핫! 막 번쩍번쩍 불타오르고 막 무지개 뜨고 막 제발 그래줬으면 좋겠습니다. 뭐야? 음! 이게 그건가? 아니, 이거는 나오랄 때는 나오고 이거 그거 확정으로 뽑았는데 내가. 아, 나 진짜 돌아보겠네. 어쨌든 나와줬네요. 감사합니다. 루갈 둘이니까 걔한테 공짜로 얻은 루갈한테 쓴다고 치죠. 아, 이거, 이거 근데 멋은 있는데 데미지가 별로 약했던 것 같은데 몰라. 핫! 핫! 눌렀어. 핫! 아, 이번에도 승질나게 하지 말고 제발 옵션 카드 백오십 번 뽑으니까 좀 한 번이라도 나와야지. 이렇게 하나도 안 나오는 게 어딨어. 예의가 없지. 어? 방, 방금 보셨습니까? 여러분 보셨습니까? 마지막에 아, 빨리 넘겨! 빨리 넘겨! 빨리 넘겨! 제껴 제껴! 뭐야? 마지막에 뭐 나왔어요? 이건가요? 아, 이거다! 이거다! 아, 나왔다! 아, 진짜 이거 하나가 없어가지고. 루갈이, 제 루갈이 조금 더 강해지겠죠? 감사합니다. 아, 이제 됐다. 뭐 바랄 게 없네요. 오케이, 여기서 뽑기를 끝낼까? 에이씨.
렉 걸리지 말고 하나 둘 셋 핫! 샤샤샤샤. 번쩍! 빨간색! 빨간색이 더 좋은 겁니까? 뭐야? 아우 진짜. 제낍시다. 사성, 사성, 삼성, 삼성, 이것도 삼성, 뭐 삼성, 사성 아주 그냥 퍼레이드. 이거 두 번째 나온 이거 오성 이거 안 쓰는 거죠? 골드. 골드 딴 거 쓰는 것 같아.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딴 거 쓰는 것 같습니다. 하나 둘 셋 뿅. 자, 어쨌든 끝까지 돌리긴 돌려야죠. 한번 시작을 했으니까. 구천 루비 날라가겠지만, 자, 빨간색으로 막 불, 불타올랐으면 좋겠습니다. 캐릭터 카드처럼. 아우 진짜. 어, 루갈은 루갈인데 이상한 루갈. 저 필살기 뭔지 아십니까? 그 사람 머리 위에서 밟아갖고 딱 너무 넘어뜨려서 막 빙글빙글 도는? 언제 루갈에서 나왔는지 모르겠는데, 언제 게임 킹오브 몇 탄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되게 이상한 필살기 있어요. 되게 보고 있으면 막 닭살 돋는, 손발이 오그라드는 필살기. 하나 둘 셋 뿅. 뭐 렉이야? 눌러, 아, 갑니다. 나옵니다. 나옵니다. 눌러주세요. 노란색? 노란색 반짝? 어우 진짜 없어. 야 이씨 진짜 또, 또, 또 이래? 루갈, 오메가 루갈 전용이니까 루갈 배틀, 아, 배틀 카드가 아니라 저 뭐야 아까 그 초록색 옵션 카드. 그렇죠, 옵션 카드 두 개는 나와줘야 됩니다. 하나 나왔으니까 하나 더 나와주셔야죠. 뿅. 옵션 카드 핫! 뭐야 뭐야. 와 진짜 또 이래? 이, 이거 뭐야? 왜 어색하지? 처음 보나? 처음 볼 리가 없는데? 처음 보면은, 아니, 처음 보면이 아니라 처음 볼 리가 없어. 뭐 일단 제껴봅시다. 다 지나고 나서 눌러보면 되지 뭐. 아, 이거구나. 아, 크게 있으니까 잘 모르겠네요. 바로 버리는 합성용 카드죠. 하나 둘 셋 뿅. 옵션 카드 하나 그렇게 어렵나? 주세요.
와, 없어 진짜? 이거 뽑기 이거 확률이 도대체 어떻게 되는 겁니까? 이거 운영진들 봐야 돼. 막 게시판에 막 욕쓰고 난리 났던데 확률 왜 이래요? 뿅 주세요. <clears throat> 어, 빨간색으로, 빨간색으로 번쩍번쩍. 루갈 옵션 카드 줍니까? 없어요. 개풀도 없어요. 개뿔도 없고 그냥 뭐야, 쿠라? 아테나? 쿠라? 이 옷이 좀 그렇다. 어쨌든 간에 자, 빨리빨리 넘겨. 아, 이거 뭐지 근데? 기억이 안 나네. 아, 공격 체력 바로 합성이죠. 하나 둘 셋 뿅. 아, 이건 뭐 뭔지 모르겠어. 그냥 보면은 뭐 이렇게 뭐 이거 이번엔 나올 것 같다. 막 그 캐릭터 카드에 막 불타오르는 그런 여긴 이펙트가 없으니까 알 수가 없어요. 이런 거 진짜 씨. 언제 줄 건데 무지개는. 와, 이그니스. 언제나 멋있는 이그니스. 하지만 제가 올린 영상 이그니스를 못 깨고 있어요. 아주 개처맞고 있죠. 그거 좀 공격 좀 부탁드립니다. 영상에도 써놨지만 어떻게 깨는 건지 진짜 모르겠어요. 피가 안 달아. 뿅. 아, 이그니스 진짜 세던데 그거. 아, 뭐 어떻게 깰 수가 없어. 피가 열 줄밖에 안 되는데 한 줄 빼는데 일 분씩 날아가니까 십 분이니까 뭐 거의 뭐 뭘로 깨야 되지? 어우, 진짜 한 개라도 줘 제발. <laughs> 이오리 진짜 씨, 이거 뭐 어디다 쓰라고. 으이구, 지금 몇 번 안 남았죠? 갑시다 빨리. 뿅. 하나 둘 셋 뿅. 제발 이번에는, 제발 이번에는, 이번에는 부탁드립니다. 그런데 노란색이야. 아, 스킨 마렵네 진짜.
어설픈 쨍그랑 하지 말라고. 이런 거 줄 거면서. 아 진짜. 아이 진짜 이거 배틀카드 이번에 진짜 막 좋은 거 엄청 뽑으신 분들 많이 계신가요? 핫! 엄청 많이 망했을 것 같아. 뭐가 안 나와. 아무것도 안 나와 진짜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노란색 또 노란색. 빨간색으로 해도 무지개가 안 나오던데 왜 렉도 걸려. 핸드폰이 저렴해서 그래요. 와 진짜 또 안 나오기 시작하네. 완전 진짜 이거 뭐 없어? 아니 어떡할라 그래. 이렇게까지 안 주는 건 좀 아니지 않아? 이거 배틀카드 두 번째로 뽑는 건데 말이죠. 그렇죠? 아 멘붕오네 진짜. 하, 진짜 일억이 있습니까? 이거 제 전 영상들 우리 운영진 여러분들께서 보시지 않으셨군요. 아주 그냥 한 개도 안 나와서 막 승질에 승질을 냈는데 또 이러네. 아우 진짜. 핫! 좀 봐주세요. 나와 주세요. 빨간색, 빨간색은 좋은 건가? 빨간색, 빨간색, 빨간색. 없죠. 에휴, 진짜 지겹다. 아우 이렇게 안 나와. 완전 이거. 아 근데 듀오론 배틀카드도 없는디? 아 돌아비겠네. 옵션 카드가 나오던 듀오론 배틀카드가 나오던 뭐라도 하나 나와야지. 듀오론 불쌍하잖아. 이엑스인데. 제발요, 제발요, 하나 줍시다. 이렇게까지 안 줄 문제입니까? 어? 이런 거, 이런 거 합성용이나 주고 뭐 재료 뽑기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. 와, 넷마블 정신 못 차리네. 아휴. 자, 어느덧 결국 마지막이 되었어요. 핫! 좋은 거 나오나? 없어요! 아, 진짜 결국에는 그냥 뽑기를 하나게 만드네.
루갈 하나 뽑은 걸로 루갈 뽑기 아니지, 루갈 필살기랑 루갈 옵션 카드로 마무리가 이번에도 됐어요. 진짜 미치겠습니다. 아니 어떻게 이렇게 뭐 나오는 게 한 개도 없을 수가 있을까? 말이 되나 이게? 진짜 너무한 것 같아. 예의가 너무 없잖아. 아 진짜. 어, 이거 열한 개네? 하나 뽑읍시다. 하나 둘 셋 핫! 우와, 빨간색 번쩍번쩍. 아, 이건 참 잘 나오네. 이제 스킬 쿨 타임을 줄여주는 옛날 국민 카드죠. 지금은 스킬 쿨 타임 줄여주는 게 여기저기 많이 붙어 있어서 안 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이것도요. <laughs> 이것도 그러네. 이거 픽업인가? 아 그러네. 뭐래. 배틀 카드도 많으니까, 예, 캐릭터 카드도 많으니까. 왜냐면 뽑기가 망했죠? 심심하니까 뽑는 겁니다. 하나 둘 셋 핫! 렉 걸리는 것 봐. 불타오를 것도 아니고. 이건 불타오를 게 없죠. 심지어 노란색이야. 빨간색도 아니고. 스킵 갑니다. 하나 둘 셋 뿅. 와, 뽑기를 하지 말라는 계시구나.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. 완전히 진짜로 망해도 이렇게 망할 줄은 상상도 못했죠. 뒤집었네. 아. 아. 자, 오늘의 뽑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망했으니까 어우, 어디 가서 뭐 뽑겠다는 얘기도 못하겠네. 이 무슨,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놨어. 자, 뽑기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뽑기 끝!